오늘은 전략판과 다른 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질문을 좀 안 받기 위해서 이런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크게 뭐 이런 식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일단은 편의성, 저번에도 한번 뭐 배경이나 어떤 게임 스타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번에 진짜 한 달 정도 플레이를 해보면서 아, 이거의 장점 그리고 뭐 단점 정도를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큰 차이점, 이거 했더니 이랬더라 하는 걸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농경전이 있어. 농경전은 뭐냐면요, 내 땅을 뭐 이런 거 놀고 있는 땅 있잖아. 뭐 1레벨 땅 이런 거. 내가 지금 본진이 여기였거든. 용천에서 시작했어. 용천 아래쪽에서 시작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농경전을 한 거예요. 농경전 땅. 땅이 막 개발이 되어 있는 느낌. 황무지가 되어 있죠. 근데 이건 개발이 된 거거든. 1레벨 땅을 7레벨까지 땅을 레벨을 올릴 수 있어요. 그럼 세력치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남들이랑 막 땅 따먹게 하려고 막 경쟁할 일이 그닥 없어요. 다른 그 맹원이나 이런 사람들이랑 옆에 있는데 니 땅 내 땅 할 일이 좀 그닥 없어요. 그게 장점이 아닐까. 그냥 내 땅, 그냥 그 여러분 전략판 하시면 아시는 그 군둔이 7레벨까지 되는 거야. 그것도 36개까지 가능합니다. 굉장하죠. 농경전 하면 돼. 그냥 후반 주의해서 농경전 해가지고 올리면 되기 때문에 뭐 멀리 가갖고 땅 구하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더라. 굉장히 땅에 대한 어떤 그런 경쟁이 심하지 않아. 이거 뭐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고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는데 확실히 좀 마음 편해요. 마음 편하다. 두 번째, 전략적 지형. 요거 난 진짜 마음에 들더라. 이 지휘부 하시는 분들이 마음에 좀 들 것 같아요. 이게 맵을 본다고 이게 맵이 다가 아니에요. 이 형주, 뭐 일단 예주 이런 애들이 여기 자원주가 조금 지형이 복잡해요. 진짜 복잡해요. 그냥 건흥을 봤을 땐 방릉으로 바로 뛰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산맥으로 막혀 있고요. 산맥으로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영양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야 돼요. 재밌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뭐랄까 상대의 허점을 찌르는 그런 어떤 좀 전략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길이 어떤 좀 뭐랄까 삼거리 사거리 이런 게 좀 있긴 해. 여기가 막 주요 길목이라든지 이런 길목에다가 복병 같은 거 세워놓고, 모략도 있거든요. 복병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거 해가지고 상대 보급 낮은 거 끊어 먹을 수도 있고 그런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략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거 굉장히 칭찬해. 굉장히 전략 짜기 재밌다. 맵을 여러 번 보고 열심히 보는 사람이 굉장히 좋아요. 이 망루도 이 전략적인 부분에 또 한 몫을 하는데요. 망루로 길작을 하는 게 좀 편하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망루라는 게 있어요.
나한테 망루가 있나 지금?
적진을 무너뜨린다.
아, 망루가 없네. 자, 망루 한번 지어보자. 그럼 어디다. 자, 건설할 때 망루를 지을 수 있는데요. 점령 범위 증가 이런 게 있어요. 점령 가능한 범위가 늘어나요. 5칸이나 늘어나요. 이게 뭔 말이냐면 망루를 지어버리면은 이 보통 전략판 하면은 앞에 있는 거 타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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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길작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요거 지어놓으면은 5칸 앞에 있는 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근데 망루를 짓는데 드는 비용이 조금 있긴 해요. 행군형 1에다가 자원 조금 들고 그리고 30분이 듭니다. 그러니까 길작하는 시간은 거의 똑같아. 똑같은데 편하다. 편하다는 게 큰 장점이지. 편하다. 30분마다 보면 돼요. 기존의 길작 우리 할 때는 5분마다 봤잖아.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런 게 있다. 일부러 좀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우리도 한번 당할 뻔했거든요. 요런 거, 요런 거. 이게 여기다가 사람이 이제 망루를 지었어. 강 건너에다가. 강 건너에다가 이제 사람 양양 지름길 이렇게 써놨죠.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다 망루를 지었죠. 그럼 이게 부대가 바로 이렇게 지나갈 수는 없지만 내가 망루의 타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 했죠. 이게 넘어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부대를 은밀하게 강을 돌려가지고 이렇게 보내요. 여기 지으면 돼. 이런 것도 이제 전략적인 부분이 되는 거죠. 망루 3cm drop 같은 거야. Overlord 3cm drop. 스타크래프트 해보신 분 알겠지만 그런 느낌이라서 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부분이거든요. 3cm drop 같은 것도 가능. 그럼 어떻게 되냐? 상대가 이제 여기만 막으면 돼 하고 이제 거마만 이렇게만 지어놨을 거 아니야. 여기를 생각을 해봐. 이렇게 오려고 했다 상대가. 그럼 여기만 막 지어놨어. 근데 내가 막 돌아가가지고 상대 안 보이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타일을 먹고 3cm drop을 해가지고 요새를 막 짓고 했어. 그럼 뒤에서도 공격을 가능하다는 거야. 거마가 없는 뒤를 공격한다든지 상대를 새벽 시간에 함락을 한다든지 이런 거 가능하다는 거죠. 굉장히 좀 맵을 열심히 봐야 된다는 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런 부분. 그리고 뽑기에 대해서 항상 물어보시니까 이걸 좀 넣었는데 이게 확률이 좀 높아요. 일단 확률이 6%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하던 게임들 5%죠. 그리고 25회. 제가 알기로는 전략판 30회로 알고 있거든요. 25회, 5회라서 좀 더 잘 나온다. 5성이. 근데 확실히 5성마다 확률은 다르다라는 거.
과금이 이건 좀 이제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잘한 과금을 요구함. 예를 들어서 일단 첫 번째로는 책. 이 책이 있어요. 레벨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책인데, 요게 좀 이제 게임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성장할 때도 줘버리거든, 이거를. 그러니까 개척 때도 줘버려. 그래서 개척 때 이거 안 쓰면은 좀 많이 뒤처집니다. 예. 20만 포인트를 먹게 되면은 무조건 무장이 20레벨로 되거든요. 20레벨이 되면 바로 이제 5레벨 토지를 먹을 수 있는 건데, 이런 걸 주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걸 근데 맨날 팔아요. 이거를 어떻게 얻을 수 있냐면, 내가 모집을 해가지고 5성 무장을 얻잖아? 그러면 얘를 살 수가 있어요. 그냥 사지도 못해. 매일 5성 무장을 뽑을 때마다 기회를 줍니다. 너 이거 살래? 그래서 이걸 300옥인가? 아무튼 그 정도로 팔아요. 네. 그 다음에 자원 패키지를 팝니다. 이게 그렇게 뭐 큰 가격은 아니고, 그러니까 많이 팔진 않아요. 뭐 자원 합쳐봤자 한 20만, 30만? 자원을 파는데 매일 팔아요. 이것도 매일 파는 게 이거 두 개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이것도 얼마 하진 않는데, 전쟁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맨날 사거든요. 전쟁하다 보면 이게 고파요. 전쟁하다 보면 고파. 어쩔 수 없어. 정말 쥐어짜내서 전쟁을 하기 때문에 쥐어짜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도 매우 아쉬운 상황이라서 이런 걸 좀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뽑기는 정말 해자고, 특히나 과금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런 거 조금 자잘하게 과금을 좀 시킵니다. 예. 이런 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이랄까? 근데 후에 설명한 이 부분이 좀 이제 보완을 하죠. 시즌 1 기준해서 사실 제가 느끼는 이기에 과금의 어떤 메리트가 큰지 모르겠다. 일단 이미 기선제어를 쓰는 연타덱이 너무너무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덱들을 많이 쓰죠. 그래서 그냥 유관장 기선제어 덱 이것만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 유관장 유비가 아니더라도 그냥 강류만 넣어도 괜찮아요. 이 정도만 해도 그냥 잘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럼 요거 이제 뭐 관우가 없다. 그럼 다른 것도 뭐 주군을 써도 뭐 1인분은 하는 느낌이거든요. 나중에 뭐 티어 덱 상대로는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잘 키운 소과금로 덱이 이렇게 못 싸우는 정도는 아니라서 과금을 뭐 이렇게 무리해서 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리세마라를 이제 고려하잖아. 예전에도 리세마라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손건이랑 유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얘네 둘이가 들어가는 이제 티어 덱이 있기 때문에 손가덱 티어 덱이 손건이랑 손상향이랑 이게 또 손책인데, 손책은 12,000원에 주고 손상향은 좀 잘 나와요. 손건이 잘 안 나오는데 요거만 리세마라 해가지고 뽑았다? 좀 성공이야 사실. 유비는 유장관 하면 되는데 관우는 뭐 1,200원인가 하면 뽑을 수 있고, 장비야 이제 좀 뭐 나름 잘 나오거든요. 관우 장비는 잘 나와요. 유비가 또 잘 안 나오지. 요 정도인데 그렇게 과금을 많이 해야 되나? 그러니까 한 덱만 잘 키워도 충분히 잘 싸우거든요. 특히 우리 연맹에 계시는 힘내님도 보시면 손가덱을 쓰세요. 손가 연타덱을 쓰시는데 저희 한 2배 가까이 되죠. 저는 막 이제 욕심이 많아갖고 과금도 많이 했고, 오히려 저같이 이제 과금 많이 한 사람들은 욕심이 많이 나니까 여러 덱을 많이 키워본단 말이야. 여러 덱을 많이 키워보니까 오히려 효율이 진짜 안 나와. 어? 난 특히나 이제 남들 하는 대로 따라가진 않으니까, 내 맘대로 해버리니까 좀 더 안 나오는데, 아무튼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메리트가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진짜 저렴하게 그냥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건 이제 뭐 부차적인 건데, 제가 뭐 평상시에도 게임을 할 때 전투를 많이 하잖아요. 전쟁 많이 하다 보면 재밌는 게 이런 게 있어. 이런 거 보면은 얘가 누군지 알아. 얘는 뭐 장료 이런 애 아닌가? 이렇게 막 보면 재밌어요. 상대 무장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상대 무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런 게 재밌어요. 그 무장을 보고 아, 이 덱은 요 덱이구나 이렇게 간파해가지고 들어가기도 하고, 좀 다른 덱들에 비해서 무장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다른 게임들은 그냥 뭐 무기 이런 거 표시되잖아. 얘가 병종이 뭐다 이런 거 표시되고 이러는데 재밌더라고. 좀 더 뭔가 전략적인 부분이랄까 이것도. 배치는 뭐 다들 아시는 이런 거. 내 덱을 배치할 때 이것도 고려를 많이 하잖아요. 시뮬레이션 막 그려보잖아. 실시간으로 이제 전투가 펼쳐지니까 아, 내 무장들을 이쪽에 배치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좌우에서 한 놈씩 끊어 먹으면서 들어가겠다. 막 이런 거 계획을 짜. 그 계획이 항상 들어맞진 않겠지만 그런 계획 짜는 맛도 일품이다. 괜찮다.
이런 것도 있더라고. 관문이 열리는 기간이 다 달라요. 초반에 시작한다고 해서 무조건 바로 내가 원하는 대로 자원주로 들어갈 수 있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자원주는 뭐 2주 만에 열린다든지, 뭐 자원주 간의 관문은 뭐 3주 만에 열린다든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낙양을 통하는 무관 뭐 이런 데는 이제 한 5일 남았거든요, 지금은. 얘는 한 뭐 4주 걸린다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성장해가는 어떤 단계도 있고, 그 시간에 따라서 우리가 짤 수 있는 전략도 다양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압도적으로 지금 금위군이 압도적으로 밀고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 그 와중에도 좀 전략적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저희는 이제 금위군 상대로 했을 때 익주가 금위군과의 동맹이기 때문에 빠르게 밀어버려야겠다. 그래서 형주 빨리 올라가서 밀기도 했거든요. 우리가 좀만 그 설날 연휴만 아니었어도 진짜 익주는 형주에서 다 몰아냈을 텐데, 아무튼 뭐 그런 거 있죠. 시간에 따라서 량주, 옹주가 뭐 량주가 오고 싶어도 못 오는 그런 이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또 타이밍에 따라서 전략적인 부분으로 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했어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뭐 스킨이라든지 무장의 스킨 이런 것도 꽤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날씨 효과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스킬에 날씨 효과가 붙어 있어. 그리고 막 나쁜 게 아니야. 굉장히 좋아. 보시면 내가 이제 어떤 것 중에 뭐가 있지? 요거를 재미 좀 봤었는데, 이게 비 올 때마다 하는 게 있거든? 흉홀 7분. 이게 비일 경우에는 탈진을 걸어버려. 데미지 형성 불가. 디버프. 이 확률 50%에다가 이런데 두 명한테 줘. 그래서 비 올 때는 정말 미친 효과를 발휘한단 말이지. 이런 걸 이용해서 비 올 때만 딱 등장시키는 어떤 나의 하나의 부대라든지 이런 로또 부대 하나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98이 없어요. 908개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뭐랄까 대형 이존에서 얻는 메리트가 없어요. 딱 하나 있다면 휴전. 휴전해가지고 상대의 공격을 막아주고 뭐 이런 게 좀 있는데, 그거 말고는 거의 없어. 어떤 대형 이존을 그닥 이렇게 전진 배럭을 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요 정도가 상당히 좀 심심할 때 있잖아. 908개 믿고 막 전진 배럭 겁나 해놓고 몇 겹씩 쌓아놓고 거기 주둔만 박아놓고 시간만 끌고, 그것 때문에 좀 짜증날 때 있잖아요. 게임이 루즈해지고 그런 부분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장점일지 단점일지는 모르겠어. 이 게임의 시즌이 보통 한 2달에서 3달 정도 되는데, 그 시간을 계속 전쟁을 하면서 재밌게 즐겨야 될 텐데 빠르게 전쟁이 끝날 수 있다는 어떤 리스크도 있는데, 장점은 좀 호쾌하게 진격이 가능하다. 빠르게. 두 가지 측면이 있죠. 그게 장점일지 단점일지는 상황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는 조금 힘들죠. 908개가 없어갖고 98이 없어갖고 쭉쭉 밀리는 형국인데,